저희 아이씨는 점주님들 그 신뢰, 소중한 돈 절대 저버리지 않을 겁니다.
네, 모힐 홍주형입니다. 육 개월 중간 결과 오셨고요. 이분은 전체적으로, 전체적인 헤어라인 앞쪽 라인을 대략 한 요 빗의 두께 정도, 요 정도 라인을 내리는 수술을 하셨어요. 한 이천육백 모가량 이식을 하셨고 지금 육 개월 차 중간 결과 오셨고요. 자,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듯이 방향 잘 맞게 이식이 들어가고 있고요. 육 개월 차면은 모발이 한 삼 센티미터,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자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약간, 어, 아직은 조금 곱슬거리는 모발들이 있고 기존 머리에 비해서 좀 다소 짧기 때문에 아직은 밸런스가 조금은 안 맞아요. 하지만 요게 일 년 정도 돼서 기존 머리랑 전체적인 밸런스가 잘 맞으면은 훨씬 스타일링하기 편하실 거예요. 음, 아직 좀 짧죠? 이렇게 머리 넘겼을 때, 어, 요게 다, 요, 요 머리들이 다 심은 모발들이에요. 자, 요렇게. 예전 사진과 비교해보면 한 이 정도 레벨의, 어, 이 정도 두께의 라인이 많이 내려왔죠. 그러니까 요렇게 라인이, 앞쪽 라인이 좀 풍성해지면 앞머리 우리 요새 저기 끝났는데
박새로이. 제가 호구로 보이십니까?
박새로이 머리처럼 이렇게
그만!
내린 머리 했을 때 여기 갈라지거나 요런 것도 훨씬 적죠. 예, 요렇게 내렸을 때 여기가 이렇게 탁 뭔가 이렇게 풍성한 느낌이 드시죠. 그래서 앞부분 라인을 잡으면, 어, 이렇게 풍성한 느낌을 가지실 수 있어요. 이번 일 년 후가 굉장히 기대되네요.